자, 오늘 성탄절입니다. 아, 오늘 설교 제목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성탄과 부활 그리고 하나님의 표징. 아멘. 자, 오늘날 사건이 참 많죠. 어, 사건 하면은 어, 기억나는 것이 요즘에는 한국은 최순실 그 비선 실세 그 사건이 있습니다. 마음이 아프죠. 그리고 미국에는 지금 전혀 가망이 없다고 생각했던 도널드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어서 그런 하나의 사건과 같이 되었습니다. 또 뉴질랜드에서도 갑자기 동키 총리가 사임을 한 것도 충격으로 다가오는 하나의 사건이죠. 예전에 일어난 사건들 가운데 기억이 나는 것들이 좀 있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얘기하면 아, 그때 하면서 기억이 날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천십일 년 삼월 십일일에 일본에서 지진이 일어났죠. 그에 따라서 쓰나미에 의해서 차와 집까지 그냥 다 한꺼번에 떠내려가는 그런 장면이 눈에 선하게 그려집니다. 또 그 전에는 이천일 년 구월 십일일에 미국 뉴욕 맨하튼에 있는 각각 사백 미터가 넘는 초고층 빌딩이죠. 사백십오 미터, 사백십칠 미터. 세계무역센터 쌍둥이 빌딩에 비행기가 날아들어서 결국 전체가 다 무너져서 큰 피해를 입는 구일일 테러 사건, 이런 것들이 기억이 납니다. 이와 같은 사건들은 처음 뉴스를 통해서 볼 때 이게 진짜 일어난 것인지 영화를 보여주는 건지 헷갈리고 있더라고요. 마치 영화에서나 볼 법한 그런 일들이 실제 현실에서 일어나는 거였죠. 이런 사건들은 벌써 오 년 전, 또 십일, 십오 년 전에 일어났던 사건들인데 지금도 그 뉴스를 볼 때의 충격이 가시지가 않아요. 너무나 엄청난 그러한 일이었어요. 또 우리 저기 연세 많으신 분들은 예전에 한국에서 천구백오십 년 그때 한반도에서 일어났던 육이오 전쟁, 그때 겪었던 많은 어려움들, 이런 것들이 생생히 기억, 기억나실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역사상에 이런 사건들이 참 많아요. 전 세계적으로 일어난 것들이 있죠. 뭐 제이 차 세계대전, 제일 차 세계대전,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차 세계대전 때 독일에 의해서 계획적으로 한 육백만 명에 달하는 유태인들과 더불어서 슬라브족, 집시, 동성애자, 장애인, 정치범 이런 사람들을 모두 천백만 명 정도를 학살했던 홀로코스트 같은 것은 아마 그 중에 최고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오늘 참 기쁜 성탄절에 왜 이런 끔찍한 사건들을 이야기를 해서 정말 죄송한데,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내용이 무엇인가 하면은 인류 역사상에 정말 크고 작은 많은 사건들이 있었다는 걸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중에서 인류에게, 이 땅에 사는 모든 사람들에게 가장 큰 영향을 미친 큰 사건을 꼽으라고 한다면 저는 두 개를 꼽을 것 같아요. 그게 뭐냐면 하나는 성탄이고 하나는 부활입니다. 다른 사건들을 보면은 구일일이나 또 삼일일 쓰나미나 또는 제이 차 세계대전, 일 차 세계대전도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사람을 대상으로 한 것은 아니에요. 직접 영향을 받은 사람들도 있지만 영향을 받지 않는 사람들이 많고, 또한 시간이 오랜, 오래 지난 후에는 그 영향이 점점 사라진 것이죠. 하지만 성탄과 부활은 모든 인류에게 영향을 미치고 지금도 계속 영향을 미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다른 사건들은 거의 대부분 사람들에게 안 좋은 영향을 미친 것들이 많이 기억이 나요. 하지만 성탄과 부활은 사람들에게 가장 기쁘고 좋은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오늘이 바로 성탄과 부활을 함께 기뻐하는 그런 날이에요. 여러분, 오늘은 성탄절입니다. 성탄이라고 하는 것은, 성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라는 뜻이에요. 거룩하다는 뜻이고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탄이라고 하는 것은 탄생이죠. 출생, 태어났다는 뜻이에요. 성탄은 영이신 하나님께서 이 땅에 몸을 입고 사람으로 오신 날이 성탄이에요. 그것이 성탄절이에요. 사람의 모습으로 이 땅에 나타난 사건, 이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뭐라고 합니까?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이 땅 가운데 오신 사건이에요. 다시 얘기하면은 인카네이션입니다. 성육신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께서 사람으로 오신 이유도 또 놀라워요. 왜 이 땅에 사람으로 오셨어요? 우리 성경 말씀 한번 찾아볼까요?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도둑은 다만 훔치고 죽이고 파괴하려고 오는 것뿐이다. 나는 양들이 생명을 얻고 또 더 넘치게 얻게 하려고 왔다. 예수님께서 오신 이유가 뭐예요? 양들에게 생명을 주고 그 생명을 넘치게 하기 위해서. 양이 무엇입니까? 사람입니다. 사람. 또 요한일서